안녕하세요, 도우티비입니다. 오늘은 문경새재 도립공원 여행 이야기입니다. 저희 가족은 문경새재 입구 앞 라마다 호텔에서 투숙했습니다. 호텔은 거의 신축이라 깔끔했습니다.
어떨까 여기서?
여기는 3층에 위치한 deluxe family room입니다. 아, 좋다. 호텔 좋네.
요 앞에는 뭐가 있지?
Room view는 그냥 주차장 view네요. 아, 아쉬워. 건식 세면대는 화장실과 분리되어 있어 깔끔합니다. 조리는 할 수 없지만 싱크대가 숨어 있었어요. 싱크대 밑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냉장고가 있는데 냉장고에는 생수병 3병이 있네요. 위 서랍에는 커피가 있어요. 이쁜 라마다 머그컵 3개 그리고 접시가 있네요. 호텔에 짐을 풀고 문경새재 산책을 나갔습니다. 문경새재는 기본 입장료가 없어서 좋았습니다. 하지만 주차장이 유료입니다. 저희는 다행히 호텔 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문경새재는 대부분 경사도가 없어서 아이들이 산책하기 좋았습니다. 저기 옛길 박물관이 보입니다. 저긴 유료시설이라 패스!
안 하네. 문 닫아놨네.
돌다리를 건너 문경생태 미로공원으로 하였습니다. 아, 저기 발 담그면 좋겠다. 미로공원 매표소입니다. 미로공원은 총 4개의 미로 종류가 있는데 일단 빠르게 미로 탐험을 해볼까요? 도자기 미로는 비교적 어렵지 않았습니다. 나무 벽 사이로 길을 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중간중간 사진이 찍는 스팟이 있었습니다. 아, 드디어 통과했습니다.
통과했네.
문경시 도자기 오미자 삼행시. 미로 탐험을 마치고 다시 산책을 했습니다. 문경은 10월에 사과축제를 합니다.
저 앞에 사과나무에 사과가 주렁주렁 달려 있습니다. 아, 맛있겠다. 문경새재는 새도 날아서 넘기 힘든 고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저 멀리 제1관, 주울관이 보입니다. 조선시대 만들어진 사적으로 제1, 2, 3관문이 있습니다. 조선시대 선비들이 과거시험을 보러 가는 길입니다. 이었답니다. 드디어 제1관문을 통과했어요. 1관문을 통과하면 경복 100주년 기념 타임캡슐이 보입니다.
그게 좀 읽어봐라.
바로 저 아래에 어마어마한 보물이 있겠죠. 제2관문을 향해 다시 걸어가 봅니다.
병항쟁
운강 이강년 의병장님이 독립운동 당시 문경새재에서 일본군과 전투를 벌였다고 합니다.
인강 이강년.
물레방아가 보입니다. 마음이 시원해지네요. 코로나로 폐쇄되었지만 왕건교에서 시원한 계곡이 보입니다. 왕건교 옆에는 작은 폭포가 있네요.
초코이가 뭐고 이게?
상주목사 이익저의 불망비.
형성됐던. 아, 저거구나, 비가. 불망비.
그래 뭐 새겨놨네.
문경새재 계곡은 정말 맑네요. 물고기가 많이 있어요.
돌아갈까?
이관문까지 가야지.
이 가문이 안 보이잖아.
잠시 물고기를 보고 갑니다. 도우는 투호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도우의 투호 실력은? 거의 꽝이네요. 될 수가 있지.
뭐하노? 제대로.
또 꽝. 또 또 꽝이네요. 또 또 또 꽝. 왜 이렇게 못, 그냥 던지는 것 같은데. 마지막 결과는 어땠을까요? 댓글로 달아주세요! 계곡물이 정말 시원해 보입니다. 아,
이관문까지 일단 8km.
이번에는 돌담벽이 보이네요.
여기는 조령원터입니다.
조령원.
관리들이 출장 때 사용하던 건물이라네요.
처만 남아있네.
오, 뭐고? 처갓집이네.
이제는 터만 남았습니다.
처갓집이다, 다들.
결국 제2관문은 가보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아름다운 꽃들이 보입니다. 아, 진짜 예쁘다. 돌아가는 길은 오솔길을 따라 걸었어요. 많은 나무가 보이네요. 제1관문 옆 제각길이 보이네요.
아?
난 엄마랑 여기 경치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진짜 사진으로 담을 수 없을 정도로 멋졌습니다.
누가 미쳤는데?
이렇게 나무 터널을 걷는 게 참 좋습니다. 문경새재 여행 영상 마치겠습니다.
뭐라고?
안녕하세요. 모든 수박에 먹으러 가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짐 싸서 나와서 가자.
아참, 쿠키 영상 있습니다.
찾을 데 많겠지.
태어나서 처음으로 뱀을 만났습니다. 아, 신기하다.
귀엽다. 그죠? 뱀 너무 귀엽지?
아기 뱀이라 도로를 못 넘어가는 것 같아요. 네, 이렇게 해서 도우티비 영상 구독, 좋아요 해주세요.
올라가네.